근데 요거는요, 어떻게 하면 골프를 잘 친다, 이렇게 하면 드라이버를 잘 맞아, 이거보다 여러분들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들이 자주 많이 쓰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똑바로 쳐야 된다 라고 생각하면 뭐 squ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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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 다음에 드로우를 치고 싶으면 오른발을 빼고 몸을 다 닫아요. 그러면 이렇게 섬으로써 해서 내려오는 궤도가 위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훅으로 돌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인사이드 아웃이고 아마추어들이 되게 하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쉽게 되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내 몸에 이런 기억을 시켜야 돼요. 스윙 궤도라는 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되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반대일 수 있어요. 스탠스를 좁히세요. 거의 양발이 붙어 있다시피 딱 붙은 데서 우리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넘어가면 안 돼요. 오 센티미터만 떨어뜨리자고요. 편안하게 쓴 요 상태에서 오른발이 그대로 일자로 이렇게 나갈 거예요. 반보만. 자, 반보 이렇게 나가 있는 상태에서요, 엎어치려 그러면 이 앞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자, 엎어쳐서 고생을 하는 사람들은요, 외려 오픈 스탠스 같잖아요. 이렇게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 있는 상태면 여기서 힘을 쓰는 순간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프로들이요, 몸 풀 때 되게 티비 보면 프로들이 다 이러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깎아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프로들은 몸을 잘 써서 너무 심하게 드로우성 구질이 나서 고생하면 고생하지 슬라이스로 고생하는 프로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산 상태에서 오른발이 앞으로 일자로 나오면 공을 맞히기 위해서라도 이 물러나면서 치는 이런 느낌을 자꾸 몸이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프로들이 하는 연습 방법이에요. 연습장에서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반대로 어떻게 하냐면, 자, 엎어치는 연습을 프로들은 많이 한다고 했죠. 저희는 외려 편하게 서서 그대로 오른발을 이렇게 빼요. 자, 그럼 공하고 멀어졌네요. 이 멀어진 공, 백스윙을 들면 더 멀어져요. 그래서 공을 맞추려면 앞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프로들은 이렇게 아웃사이드의 연습을 몸에 기억을 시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들어서 팔로 이렇게 치는 이런 연습 방법을 몸에다 익히는 연습을 해요. 그래야 우리는 평생 공을 쳤기 때문에 세게 치면 칠수록 몸이 나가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연습장 필드 가서 몸 풀 때 한 발 이렇게 빼고 들어서 연습을 스윙을 하고 그러고 들어가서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배치기나 왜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죠? 이게 빨리 펴져서 고생하는 분들은 오른발을 뒤로 빼서 공과 멀리 서 보세요. 그러면 몸을 쓸 수 없어요. 공을 못 맞춰요.
멀리 서는 순간 공을 맞추려고 가기 때문에 인사이드 아웃이나 배치기 하는 스윙을 굉장히 많이 완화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연습 스윙을 해서 이 스윙 궤도를 몸의 기억을 자꾸 시키는 연습을 하면 치기 전에 한번 아, 이런 기분이구나 그러고 쳤을 때 다운스윙 궤도가 내치는 사람들은 확실히 더 몸쪽으로 붙어 돌리는 그런 기억이 더 될 거니까, 내쳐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것만 빼도 확 그 차이를 알 수 있어요. 근데 깎아쳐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공을 치는데 신경 쓰지 말고 공을 이렇게 오른발을 일자로 해야 돼요. 이게 만약에 몸같이 열리면 슬라이스예요. 몸은 가만히 두고 오른발만 앞으로 조금 내놨을 때 들어서 공을 치려고 그러면 엎어치는 사람은 헛스윙을 합니다. 공에서 멀어지면서 쳐야만 그 공을 맞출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윙을 연습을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스윙, 골프라는 건 반복된 스윙 동작이 내 몸에 혹은 내 근육이 기억을 해서 공을 칠 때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연습 스윙 한 세 번, 또 공 한 번 치고 한 두세 번 연습하고 한 번 치고 이러면 몸이 조금씩 조금씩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슬라이스가 나서 고생 심하신 분은 일자로 서서 오른발을 앞으로 뻗는 연습 스윙, 배치기나 훅이 나서 너무 막혀서 푸시 드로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일자로 서서 오른발을 뒤로 빼고 연습 스윙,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크로스와 오픈 스탠스의 개념이 조금 다르니까 이걸 잘 들어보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스윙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다른 골프를 느껴봐. 자신감이 흘러넘쳐. 확실한 드라이버, 정교한 아이언, 더 짜릿해진 스코어. 나만의 캐디, 마이에이밍. 확실한 거리, 정확한 방향, 자신감 뿜뿜.